어. 네, 안녕하십니까, 워퍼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제가 누구, 누구의 것도 보지 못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트럭의 비밀을 하나 알아냈습니다. 일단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스포츠카 몇 개를 모아놨고, 일단 트럭을 선택해주세요. 저만 따라 하시면 네, 좋은 맵과 좋은, 좋은 장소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하, 일단 안전벨트 하시고 시동 거시고 기어 내리고 얘들, 얘를, 얘를, 얘를 일로 내리고, 잠깐만. 아, 이제 후진 알았다. 이게 후진이구나. 이제 이게 후진이었구나. 일단 차선 중에서 처음 지점과 가까운 차선으로 가세요. 네, 첫 번째 차선. 저기도 괜찮은데 여기가 낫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씨, 힘으로 이거야? 비켜, 비켜! 후진해! 후진 몰라? 비켜! 내가 착해서 봐준다. 내려다 어떡하냐고. 이렇게 돌리잖아. 튀어. 여기서 좌회전, 좌회전. 왼쪽, 왼쪽. 왼쪽으로 가시고 등대가 나올 때까지만 가주세요. 등대가 나올 때까지.
등대에 들어가셔서 여기 내리막길, 내리막길이 있는데 내려가주세요. 여기서 우회전, 네, 등대 쪽으로 가, 등대, 등대, 등대가 보고 있는 쪽으로 가주세요. 그럼 뭐가 나올 겁니다. 바로 무인도. 저기 뭐가 보이죠? 저건 말이라고 하는 말 아시죠? 말. 네. 이힝, 이힝, 이힝 말. 네. 말을 트럭에 태우면 어떻게 될까요? 어, 말을 트럭에 태웠습니다. 자, 다시 갑시다. 근데 무인도가 다 되게 작네요. 난 처음 보고 독도인 줄. <laughs> 요, 이게 실화냐? 근데 그래서 하나 더 발견했어요. 아이, 스포츠카 안, 안 갖고 오길 잘했다. 도시하면 뭡니까? 기본적으로 있어야 하는 것. 바로 학교입니다. 학교를 또 찾아냈어요. 학교를 찾아냈습니다. 일단 올라가자. 학교는 아무데나 있는 게 아니고 딱 한 자리에 있습니다. 저 무인도도 그래서. 이 차 왜 이리 느리지? 어, 말이 아프겠다. 괜찮아, 말은 없을 거야. 일단 이쪽으로 가시면 학교를 찾기 쉽습니다. 이건 여섯 가, 여섯 번째, 여섯 번째 칸 차도로 가주세요.
자, 가고 있죠? 자, 누가 뭐래도 신호는 지켜야죠. 혹. 야, 모르겠다, 이씨. 이쪽으로 가주세요. 우회전, 우회전. 이걸, 이걸 까신다면, 이걸 까시, 이걸 까신다면, 어, 제 걸 보는 게 생각, 제 걸 보는 게 생각합니다. 쉬워요. 네, 음. <clears throat> 이 차 왜 이리 느려? 아, 진짜. 뭐 느려도 가야지 뭐 어쩌겠노. 못 참음. 아, 시험용이었구나. 아는데. 난 내 차 타고 갈래. 가자. 문 열리고 날개 펼치면, 날개, 특히 어떤 스포츠카는 날개를 펼치면, 아, 날, 아, 그래. 날개를 열면, 뒤쪽 날개, 뒤쪽 날개. 문 말고 뒤쪽 날개. 그래, 날개를 펼치면, 막 밑에서 불이 나갖고 빨라져요. 소리 어떻게 끄냐? 아, 난 할배소리인 줄. 스포츠카 타고 학교 간다. 누가 보면 내가 뭐 부자인 줄 안다. 스포츠카 타고 학교를. 스포츠카 타고 등교를 해? 설마? 시간 늦었다. 스포츠카 타고 등교하기. 아, 몰라. 여기에도 숨은 비밀. 좋아, 문 열고 한번 가볼까? 문 열고 가니까 좀 더, 좀 못생겨진 것 같은데. 간다! 보셨죠? 불났어, 아까 불났어, 아까 불났어. 두 구멍에 불났어, 아까. 그 다음 이쪽으로 가세요.
자, 네가 더 빨라. 오케이, 간다. 학교야 나와라. 빨간불 상관없어. 가. 학교 나와라. 학교야 나와라. 아, 아 벌써 한 시간째 찾고 있어. 어디, 어디 있어? 아 진짜. 벌써 한 시간째 찾고 있는데 어디 있는, 어디 있는 거야 이거? 제발! 어, 노란색 간판은 설마. 삼십 미터. 그 트럭이 나왔, 이 빨, 이 표지판이 나온 건 트럭이 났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야, 근데 학교는? 학교 어디 있어? 학교가 있어야 되는데. 어? 원래? 야, 학교는! 유턴. 아, 여기 있네. 제가 한번 학교에 진입해 보겠습니다. 저는 스포츠카니까 괜찮아. 난 운전을 못하니까 괜찮아. 어, 어, 어. 이거 뭐, 이거 어떻게 간 거야, 이거? 차가 말을 안 듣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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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아, 아. 여러분, 학교예요. 근데 이게 무슨 학교지? 무슨 초등학교지? 무슨 중학교지? 무슨 고등학교지? 무슨 대학이지? 음, 도대체 알 수가 없네. 계단으로 가겠습니다. 계단! 바뚝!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남자.